L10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기역은 대립 유전자 H와 H의 별에 대해서. 이때 보통은 여기다 표시를 할 것 같은데 선생님은 가계도가 나와 있는 문제는 여기다 표시를 해. 그래야 위에 보면 너무 헷갈리거든. 또 다른 거 표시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다 가계도 옆에다 그려놓는 게 맞아. 이렇게 돼 있고 니은은 T와 T별이며 우성관계는 확실하는군요. 그 다음에 기역 유전자와 니은 유전자 중 하나만 ABO식 혈액형과 같은 염색체상에 있다 했으니까 ABO식 혈액형은 상염색체거든, 얘들아. 얘들아, AB 상염색체 유전과 성염색체 유전을 어떻게 구분해요? 라고 하는데 성염색체 유전은 남녀 비율이 달라져. 발현 비율이. 만약에 Y 염색체에 있다면 남자한테만 나올 거잖아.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하냐면 한성유전이라고 이야기를 해. 그러면 X 염색체에 되면 남자는 잘 걸리지만 여자는 XX-라서 여자한테 발현이 되긴 되지만 발현 비율이 낮아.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한다? 반성유전이라고 한답니다. 일단 지식을 좀 설파했고요. 보면 그리고 기역에 대한 유전자형이 2번이 동형접합이래. 이 말은 HH이거나 또는 H별, H별이겠지. 자, 이게 되게 중요한 힌트인데 놓치면 안 돼. 보면 자, 얘를 판단을 해봐야 되겠네. 일단 판단을 하기 전에 열심히 표시를 해야지. 맞지? 얘 기역 걸렸고, 얘 기역 걸렸고, 얘 기역 걸렸고, 얘는 안 걸렸다. 기역도 누가 걸려? 아, 얘는 걸렸네. 그 다음에 누가? 얘 니은 걸렸고, 얘 니은 걸렸고, 얘 니은. 맞지? 그리고 얘 니은 걸렸다. 이래 해야 되는 거니까. 자, 일단은 성염색체 판별이 조금 편한데, 얘가 성염색체 우성이냐? 우성이냐? 그럼 어떻게 돼야 돼? Large H, large H라고 쳤을 때 누구? 지금 기역 2번이 기역이 걸렸잖아. 그러면 5번도 걸려야 되고 5번도 걸려야 되고 누구도 걸려야 되지? 이 large H를 그대로 받을 거니까 6번도 걸려야 돼. 6번이 안 걸렸어. 맞지? 맞지? 아, 쌤. 응. 그러니까 이거는 성염색체도 안 돼, 그 성염색체 우성도 안 되고 성염색체 열성도 안 되겠네. 지금 대문자 그냥 H가 우성이고 H별이 열성이잖아. 보면은 우열관계 확실하다고 위에 나와 있으니까 잠깐만. 맞네. 나와 있네. H는 H별에 대해서 각각 우성이라고 돼 있잖아. 그래서 이건 뭐다? 성염색체 체가 아니라 일단 성염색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보면은 동형접합인데 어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보면은 열성 유전이라고 해야 되고 성염색체가 아니라고 해야 되겠지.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했을 때 성염색체라고 하면 6번에서 H를 받던 H별을 받던 X염색체에 받아버리면 무조건 발병될 텐데 안 걸릴 거잖아. 근데 얘는 6번 안 걸려 있잖아. 그러니까 성은 아니야. 맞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상염색체가 되겠지. 그리고 지금 2번이 되게 중요한 힌트란 말이야. 2번 힌트 없으면 문제 못 풀어, 당연히. 이게 우성이라고 한다면 다 걸려야 되겠지. 이건 동형접합이니까. 근데 안 걸려 있으니까 6번이 안 걸렸으니까 뭐라고 해야 되는데, 아, 얘는 열성 유전자가 그 유전병 유전자구나 알 수 있지. 무슨 말이냐면 얘가 H를 받고 H별을 받아. 그치? 맞지? 그리고 얘가 H를 받고 H별을 받아. 예를 들어. 아, 근데 얘는 의미 없겠다. 어차피 걸려 있으니까. 그러면 얘가 우성이라고 해버린다면 유전병 유전자가 무조건 걸려야 돼. 근데 열성이라고 해버리면 어떻게 되지? 안 걸리게 되겠지. 얘가 커버 쳐주니까, 맞지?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2번은 기억 유전자는 상염색체 유전이고 뭐다? 열성 H별이 그 이 유전병 유전자에 해당하는 유전자다 정의되는 거야. 알았지? 왜냐면 이게 동형이니까 어떻게 된다? 성이라고 한다면 H든 H별이든 무조건 남자애는 엄마가 뭐 한다? 걸려 있잖아. 엄마가 걸려 있으면 X염색체 받아하고 아빠한테 Y 받을 거 아니야? 그래야 남자 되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엄마가 걸리면 성염색체 열성 유전이면 엄마가 걸리면 아들은 무조건 100% 걸려. 근데 안 걸려 있잖아. 그치? 이 부분 이해했으면 빨리 넘어가도 돼. 알았지? 그러면 상염색체도 마찬가지지. 얘가 동형접합이니까 유전자 받으면 H를 받던 H별을 받든 어떻게 되는데 자식 5번, 6번 다 걸려야 되는데 5번은 걸렸지만 6번이 안 걸렸다는 것은 얘는 무슨 유전자다? 상염색체 열성 유전이라고 정리가 되겠네. 뭐 빼박이네, 빼박. 그 다음에 니은에 대한 걸 봐야 되는데 일단 니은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미리 좀 해봤는데 성상이 다 돼. 그리고 선생님은 처음에 이 문제 풀 때 실수한 게 얘가 둘 중에 하나가 상이라고 하니까 그냥 문제도 안 읽고 제대로 안 읽고 하나는 성이라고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막 문제가 안 풀리더라고. 근데 이게 무슨 소리냐.
얘가 성염색체 열 우성이라고 칠게. 성염색체 우성이 제일 판별이 편하니까. 그러면 아빠가 이렇게 딱 걸려 있어. 그러면 이 유전자를 받자마자 어떻게 될 것이다? 얘가 만약에 성염색체 니은이 성이라고 한다면, 성염색체 우성이라고 한다면 딸내미 바로 걸리잖아. 근데 3번 아빠가 니은병에 걸려 있는데 딸내미가 안 걸렸다는 것은 성염색체에 뭐가 아니다? 어, 뭐가 아니다? 우성이 아니라는 거지. 보면은 잠시만 또 전화가 오는. 아, 이상한 또 무슨 만족도 조사를 한다고 왔네. 보면은 아, 다시 집중을 하고. 그래서 성염색체 우성은 절대 아니라는 거지. 그럼 성염색체 열성이 되나요? 어, 돼. 보면은 그게 무슨 소린가요? 했을 때 얘가 걸려 있잖아, 지금 8번이. 그럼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해볼게. 쓰지는 마. 그냥 보기만 봐봐. 그럼 어떻게 된다? 이렇게, 아, 나 여남자인데 와 이라노, 선생님이. 성별. 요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 유전자 누구한테 받았겠지? 엄마한테 받았을 거야. 그리고 이 유전자 엄마는 안 걸려 있으니까 뭐 받았을 수도 있고, 맞지? 그치? 그럼 어떻게 되는데? 여기서 다 받을 수 있어. 그럼 이것도 뭐냐? 딸내미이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했을 때 아빠 걸려 있어. 맞지? 맞지? 그럼 엄마는 어떻게 돼 있다? 안 걸려 있어. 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럼 성염색체 열성이 되는 거야. 근데 얘가 너무 자료가 없어. 그게 무슨 소리냐면 니은이 지금 걸린 사람이 1번, 5번, 3번, 4, 1번, 5번, 3번, 지금 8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성염색체 열성이 되면 그냥 가면 되거든? 근데 이게 성염색체 열성이 되는 경우는 상염색체 열성이 될 확률도 되게 높단 말이야. 그 가계도의 조건에 따라서. 그러면 얘를 뭐라고 했을 때 T-T-라고 했을 때 얘는 안 걸렸으니까 뭐지? TT-로 해볼게. 그러면 얘는 T-T- 열성으로 지금 막 잡았으니까 이렇게 하면 걸릴 거잖아. 그러고 얘는 뭐가 된다? T, T- 이렇게 되잖아. 얘 안 걸렸, 얘는 T-T-일 거고, 얘 안 걸렸으니까 T, T-일 거고, 그럼 얘 걸렸으니까 T-T-니까 이 성염색체의 가계도에 따라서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 안 되는 경우도 많은데 가계도가 작다 보니까 성염색체 열성도 되고 상염색체 열성이 되는 거야. 그래서 뭐지? 이런 근데 왜 이렇게 편하게 푸는 거지? 생각했을 때 힌트를 간과한 게, 아, 이거 ABO식 혈액형 같은 거 있다고 했으니까 이거 가지고 끄집어내라는 소린가? 라고 해서 일단 열성은 확실해. 맞지? 어, 말 안 했네. 맞지? 너희가 제일 먼저 캐치했을 것 같다. 6번, 7번 뭐 했는데?
응, 아빠 엄마가 니은 안 걸렸는데 자식인 8번이 걸렸으니까 당연히 열성이겠지. 성염색체 열성과 상염색체 열성이 다 되는 상황이야. 그치? 그러면 혈액형 갖고 풀라는 거네? 이렇게 될 수 있겠다. 자, 1번과 5번, 6번 사이의 혈액 응집 반응 결과라고 했거든. 근데 1번과 5번과 6번의 혈액형이 다 다르다는 말이 나오면 좀 쉬울 텐데 그게 없어. 혈액형이 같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리고 7은 혈액형이 얼마다? A형과 B형이다. 이렇게 돼 있다. AB형이다. 1과 3의 혈액형은 항비혈청의 응집을 반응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 항비혈청에 반응하는 혈액형은 AB형 아니면 뭐냐? B형이거든. 그 말은 1과 3의 혈액형은 A형 아니면 O형, A형 아니면 뭐가 되겠지? O형 이렇게 된다는 거지. A형 아니면 O형. 1번과 5번과 6번의 혈액형이 결과론적으로 보면 다르거든? 그렇지만 여기서 다르다라는 전제 조건이 없으니까 그건 모르는 거야. 난 제일 그랬던 게 좀 그래. 보면. 그래서 5번의 적혈구, 5번의 혈청에 지금 뭐 1번, 6번 반응하니 뭐 O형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렇게 몰고 가서는 안 돼. 보면. 그러면 1번의 혈액형은 어떻게 된가요? A형인가요? 아니면 O형인가요? 했는데 얘는 무조건 뭐가 된다? A형이 돼. 그 이유가 뭐냐면 1번에 만약에 적혈구가 O형이란다면 표면에 응집원이 없어. 그러면 1번의 적혈구를 다른 혈청에 쳐넣었을 때 응집을 한다, 안 한다? 응집을 안 할 거야. 그치? 응집을 안 하는 상태란 말이야. 아, 전화가 오고 난리 난다. 일단 계속 엄마는 바빠. 보면 일단 진행을 할게. 그런데 응집을 안 할 건데 얘는 응집을 하고 있다 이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될까 보면은 어떻게 된다? A형이라는 거지. 만약 O형이라면 적혈구 표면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5의 혈청에 넣던 6번의 혈청에 넣던 뭐가 되는데 반응 안 하겠지만 혈청, 5의 혈청이나 6번 혈청에 반응하니까 적혈구 표면에 뭐가 있는 A형이다. 5번의 A형이구나 이렇게 할 수 있어. 아니다, 5, 아씨 왜 이래? 5번이 A형이 아니라 1번이 A형이구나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맞지? 그러면 그럼 5번은 어떻게 돼요? 했을 때 보자. 5번의 적혈구 보면 뭐가 될 수 있다? 5번의 적혈구 같은 경우에는 뭐 반응하는 게 없어. 이씨. 뭐냐면 그게 무슨 소리냐면 <laughs> 다 물음표 돼 있잖아. 넘어갈게 일단. 그럼 6번의 적혈구는 뭔가요? 라고 했을 때 O형은 절대 아니고 <laughs> 맞지? 근데 1번의 혈청에 반응을 해.
그럼 뭐가 있다는 거지? 보면은 1번의 혈청은 A형이니까 누구를 잡아낼 거다? B를 잡아낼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6번의 적혈구는 B형 아니면 무슨 형이다? AB형으로 볼 수 있겠지. 근데 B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무슨 소리냐? 만약에 6번이 AB형이라고 한다면 혈청 속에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반응을 안 해. 그러면 어떻게 된다? 6번의 혈청, 6번은 AB형이 되는 거죠. 근데 6번의 혈청 국물 속에 A의 적혈구를, 1번의 적혈구를 넣었더니 반응을 한다는 것은 6번은 국물 속에 응집소가 있는 B라는 거지. 그럼 1번과 6번의 뭐지? 적혈구가 달라. A형, B형. 그럼 A형과 B형을 다 잡아내는 혈청은 무엇인가? 당연히 O형이겠지. 그러면은 정해지네. 얘가 O형이고 뭐지? 6번은 뭐다? B형이다. 이렇게 정해지겠지. 맞지? 3번은 A형 아니면 뭐 O형이겠지. 맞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쵸? 이렇게까지 다 나왔네요. 그러면 우리 뭐에 대해서 판별해 봅시다. 도대체 키읔과 니은 중에 누가 연관이 되어 있나? ABO식 혈액형과. 그래서 뭐 할 거다? 확실한 상염색체 열성 유전이라는 게 확실한 기역부터 판별해 볼게. 보자. 나는 기역 걸렸어. 기역 걸렸어. 아, 왜 이래. 1번에 기역 안 걸렸는데, 씨. 기역 2번에 걸렸네. 걸렸어. 걸렸어. 뭐지? 걸렸어. 걸렸어. 그치. 걸렸어. 걸렸어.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걸렸어. 걸렸어. 애들 막 계속 카톡 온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됐나요? 보면은 애들 계속 카톡 오네. 일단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보면은 어? 이거 O란 말이야. 맞지? 그러면 2번 혈액형은 뭘까? B겠네. BO. 그럼 너는 BO 이렇게 적을 거야. 맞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데? B를 받아야지. 맞지? 그치? 그리고 이 혈액형 AO인 거 알지? 됐나요? 그쵸? 그러면 이 혈액형은 뭐일 것이다? BO일 거야. 그럼 이 B 유전자는 2번한테 밖에 못 받아. 맞지? 그럼 어떻게 되는데? 이렇게 되겠지. 맞지? 그런데 무슨 소리냐 했을 때 잠시만. 이 O 유전자는 누구한테 받아야 되지? 아빠한테 받아야 되네?
그치. 그럼 아빠한테 받으려면 얘 6번은 기역병에 안 걸렸으니까 H여야 돼. 그치. 그럼 어떻게 된다? 이거가 요 밑에 H가 들어가겠지. 그런데 5번에 보면 어떻게 돼 있다? 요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된다? 엄마한테서 받아. 여기 있잖아. 맞지? 그럼 이건 누구한테서 받아야 되지? 아빠한테서 받아. 근데 아빠는 OH, O에 뭐가 있다? 이것 때문에. 즉 H 별이 아니라 H를 달고 있거든. 그러면 이게 혈액형 관계가 맞아, 틀려? 틀려. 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아, 혈액형과 연관된 게 기역이 아니라 니은이네. 그러니까 니은이 판별이 안 됐던 게 성염색체 열성도 되고 상염색체 열성도 되었던 게 무슨 뜻이다? 혈액형과 연관인 걸 깨달아라. 그럼 혈액형과 연관인 걸 어떻게 깨닫는데? 기역과 연관이 아니니까. 그래서 니은도 뭐지? 상염색체 유전이고 얘가 뭐 한 거다? 연관이 되는 거네. 라고는 어떻게 해야 된다? 다시 적어야 되겠지? 맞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다? 나는 이렇게 적어야지. T별, T별. 일단 걸렸잖아. T별, T별. 얘 O형이잖아. 그럼 한 개 받고 얘도 어떻게 되는 거야? T별, T별. 여기 받아야 되겠네? 엄마는 무조건 무슨 혈액형이다? B 혈액형이다? 이렇게 돼야 되겠네. 아빠는 A 혈액형이다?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렇다면, 아, 나 여기 T, 여기 T별, T별. 뭐야, 이거? 아, 얘는 T별, T별 할 필요 없네. 쌤이 잘못했네. 다시. 무슨 소리다? 기역 안 걸렸, 니은 안 걸렸는데 왜 여기다 이렇게 해놨노? 맞지? 요렇게 해야 되겠지. 그럼 어떻게 된다? 6번 형질은 B랑 T랑 연관돼 있고 O랑 T 별이랑 연관돼 있고 이렇게 되겠네. 그럼 밑에 거 풀려면 빨리 정리해야지. 가자! 맞지? 왜 뭘 풀려고 한다면 분명히 당 동생 나올 거 할 거 하고 여기 봐라. 막 모두 가진 사람 하니까 결국 정리 다 하라는 소리잖아. 맞지? 응, 정리 다 하자. 맞지? H도 정리해볼까? 지우지 말고 그냥 안 지워도 될 걸. 그치? 맞지? 그럼 어떻게 되는데? 너는 H별, H별이다. 너는 H별, H별이다. 그치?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다? HH별 가졌다. 얘는 HH별 가졌다. 이건 편하게 쓸 수 있지. 왜냐면 연관 안 돼 있으니까 그냥 유전자형만 편하게 쓰면 되지. 줄 안 지워서. 맞지? 그러면 여기도 너도 걸렸으니까 H별, H별이다. 여기는 HH별이다. 이렇게 썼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데? 얘는 기역 안 걸렸으니까 HH별이다. T 정리해야 되겠네, 혈액형이랑.
맞지? 자, 그렇게 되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당? 니은에 걸려 있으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T별, T별, T별 이렇게 해야 되겠지, 3번은. 근데 3번 혈액형이 뭐라 그랬냐면 뭐야, A형 아니면 O형이네. A형이네. 3번도 그렇지 않냐? O형이면 자식 7번에 AB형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저는 뭡니까? A형이요 해야 되겠네. AA인가? 일단 이렇게 넣어볼게. A형은 맞으니까. 저 A형이요. 그럼 너 B형이겠네? 맞지? 맞지? B인가? 다른 이야기 없나? AB만 판별이 되는데 다른 거 없나? 8번에 혈액형 안 나와 있잖아. 맞지? 그럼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지금 7번은 아빠로부터 누구를 받을 것이다? A와 T 별을 받을 거야. 그러면 얘는 지금 안 걸렸으니까 T를 받아야 되거든? 그럼 B는 안 걸렸어. 그러면 B랑 T랑 안 걸린 거지. 맞지? 요 조건 지금 잡아낼 수 있는 건 여기까지. 맞지? 얘도 지금 뭔지 몰라. 얘도 지금 이 안에 들어갈 것도 판별 안 되잖아. 지금 자식이 한 명밖에 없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맞지? 할 때까지 다 뽑아낸 것 같다. 저기서 가보자. 자, 8의 ABO식 혈액형은 A형이다. 이거 어떻게 알아요? 했을 때 8번 같은 경우에는 T가 걸렸어. 맞지? 그 니은이 걸렸어. 그럼 무엇과 무엇을 받아야 된다? 요 유전자와 이 확대해볼게. 요거 별이잖아. 해볼게. 얘와 뭘 받아야 되지? 얘를 받아야 니은에 걸릴 거잖아. 그럼 A형 맞네? 그치? 맞죠? 그래서 기역은 맞다. 왜 이래? 이 가계도 구성원 중에서 H와 large H와 T를 가진 사람 모두 두 명이라고? 잠깐만. 얘가 지금 T를 걸렸으니까 얘 어떻게 되는 거지? 다 적어야지. A는 T별, O는 T별. 그러면 얘 되나? 얘 안 돼. 1번 안 돼. 얘 2번 안 돼. 그치? 3번 안 돼. 5번 안 돼. 그치? 그리고 6번 되네. 6번 되네. 6번 일단 적어놓고, 그 다음에 3번 안 돼. 맞지? 그리고 4번 되네. 맞지? 지금 이렇게 있잖아. 여기랑 여기. 맞지? 6번이랑 그 다음에 4번이랑 그 다음에 7번. 7번 안 돼.
그리고 8번 안 돼. 그러면 4번과 6번 맞네. 오케이. 8에 동생이 태어날 때, 이 동생 태어날 줄 알았다. 이 아이에게서 기역과 니은 중 기역만 발현된 확률 했네. 그치. 그럼 기역과 니은은 따로 돼 있는 거잖아. 상관없어. 뭐 혈액형 물어본 것도 아니고, 맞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 기역 같은 경우에서 6번은 어떻게 되지? H, A, 아, 잠깐만. 위에 나와 있지, 여기에. 맞지? H와 H 별이고, 7번은 H 별, H 별이니까 안 걸려, 안 걸려, 걸려, 걸려 했으니까 기역만 발현될 확률은 어떻게 된다? 여기서 2분의 1이야. 그러면 니은이 안 걸릴 확률을 봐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6번이 T와 T 별이고, 7번도 T와 T 별이기 때문에 안 걸려. 그치? 안 걸려. 안 걸려? 걸려. 맞지? 그치? 그래서 안 걸리는 확률이 4분의 3이네. 그럼 2분의 1 곱하기 4분의 3 뭐가 된다? 8분의 3이 되겠네요. 아이고, 설명만 20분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하니까. 수고하셨습니다.